시티그룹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미중 간 관세 전쟁이 본격화될 경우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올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전망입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이 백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상호 부과할 경우 내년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 교란과 수출 감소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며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케이디아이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기대 수명 증가로 인해 오점육십 세대의 소비 성향이 크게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소비 성향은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으며 기대 수명이 일 년 증가할 때마다 소비 성향은 영 점 사팔 포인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디피가 연평균 사 점 일 퍼센트 성장한 반면 소비는 삼 점 영 퍼센트에 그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연공서열형 임금 구조 개선 등 구조적 개혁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지난 이월 출생아 수가 이만 삼백다섯 명으로 십일 년 만에 증가세로 전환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혼 건수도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해 인구 구조 변화의 긍정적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출산율 회복을 위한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이 미국과 중국의 삼십팔 퍼센트, 반도체, 자동차, 석유 등 주요 품목의 사십팔 퍼센트 집중되며 변동성에 취약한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중국, 베트남으로의 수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주력 품목도 수십 년간 변화가 없어 통상 갈등 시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실제로 최근 관세 부과 후 대미 수출은 십사 퍼센트 감소했으며 승용차 수출도 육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등 영향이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내수 시장이 삼십 년째 내리막길을 걷고 있으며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 이십팔 위로 네덜란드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대한상의는 공격적인 경기 부양책 실행과 중장기 대책 병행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소비 위축과 고령화 등 복합적 요인이 작용하면서 내수 회복이 더뎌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소비 활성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과 더불어 기업의 혁신적 대응이 시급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